당연함을 의심하면 미래가 보인다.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오직 변하지 않는 것이 없다는 것만이 변하지 않는 진리다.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았을 명언이다. 언제까지나 변하지 않는 것, 언제까지나 당연한 것은 없다. 만일 모든 사람이 지금 있는 것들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과거와 현재뿐 아니라 미래의 세상은 아무런 변화가 없을 것이다. 하지만 세상은 너무 많이 그리고 너무 빨리 변하고 있다. 지금 당연한 것들을 아무 생각 없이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항상 세상의 변화를 뒤따라갈 수밖에 없다. 현재의 당연함을 부정하고 미래에 당연해질 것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생각이 자라나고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된 자신만의 생각이 생기게 된다. 남들 뒤를 따르게 되는 사람들은 비단 게으른 자들만이 아니다. 당연한 것에 의심을 품지 않고 받아들이는 사람들 또한 세상의 변화를 따라잡지 못한다. 바쁘게 살아가다 어느 날 발걸음을 멈추고 "야, 세상 정말 많이 바뀌었구나" 라며 감탄하는 사람들 중에 성공한 사람은 결코 본 적이 없다. 세상이 이렇게 바뀌는데 내가 한 발 앞서가서 바꿔볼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성공한다. 박용후 저, 관점을 디자인하라 중.